와우. 라이딩하기 진짜 좋은 날이네요, 오늘. 아니 근데 이게 여기 목까지 이렇게 잠그고 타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아, 이게 패션, 패션, 패션.
에? 뭐 있어요, 그게?
네, 멋있어요.
아, 룩이구나. 그렇구나. 멋있다고. 다 만들어.
저 촬영해 지금.
역시 사람만 역시 할리는 나르시즘의 극치야, 할리는.
빵꾸 났다.
아우, 저기 또 사람 한데 다 구경하고 난리 났네. 응? 그 멋있는 걸 아셔가지고 또 여사분들도 오토바이를 구경하고 난리가 났네. 아, 진짜 이 블랙 간지 와우. 내가 본 로드킹 중에 제일 예쁘네, 얘가. 응? 뭔가 진짜 깔끔해요. 응? 이게 발판이나 이 기본적인 이 튜닝이 안 돼 있어. 세부 튜닝은 안 돼 있는데 이 스피커, 펜더, 휠, 핸들, 뭐 뒤에 bagger 스타일, bagger bag, 뒤에 bagger bag 스타일 진짜 깔끔하네. 빨리 빨리 제가 한번 타볼게요. 아우, 잘 나와요? 자세 어때요?
좋아요.
진짜 얘 왜 이렇게 가볍냐 이거. 엄청 가벼워. 야, 근데 진짜 깔린이가 잊었던 깔린이의 감성이 다시 찾아오네. 응? 자, 근데 깔린이 한번 앉아보니까 잊었던 감성이 다시 살아나네. 그러나 요 MC배그 핸들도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바꾼 지 얼마 안 되는데 또 깔린이로 바꿀 수는 없잖아. 미친놈도 아니고. 자, <laughs> 어우, 멋있어. 오, 에어쇼바 나도 있는데? 에어쇼바? 아, 진짜 깔끔하게 잘 꾸몄네요. 에, 저거는 이제 MC100 사장님이 타려고, 예, 저렇게 해놓은 거래요. 뭐 파는지 안 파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팔겠지. 안 팔진 않겠지. 예. 예, 당분간 타고 다니실 것 같아요. 예, 사장님도 이제 뭐 라이더기 때문에, 예, 오늘 같이 라이딩을 나왔어요. 뭐 짧고 굵게 라이딩 코스를 잡았습니다. 양평 팔당에서 만나서 북한강 따라서 오다가, 예, 춘천국도 따라서 달리다 청평 쪽으로 빠져서 이 정도 코스면 훌륭하잖아. 응? 훌륭하죠. 아우, 야, 진짜 날씨 끝내준다 진짜. 응? 진짜 달리기 좋은 날이에요. 지금 반팔인데 오랜만에 반팔 한번 입어봤는데 선크림을 발랐는데 많이 타겠죠 아마. 이쪽으로 가다가 뭐 한 이 코스 타는데 한 15분? 한 20분? 20분이면 타요. 이런 날 타기 정말 좋은 코스입니다. 저도 오랜만에 왔어요. 4월달이 되니까 뭐 비도 많이 오고 뭐 미세먼지에 황사에 어마어마했죠. 그리고 또 바이크 못 타다가 또 5월달 초까지 일 때문에 바쁘다가 엊그제 이제 1박 2일로 전주를 갔다 왔어요. 아는 형님하고. 그리고 오늘 또 잠깐 한 오후 한 2시 반까지만 달리려고 나왔습니다. 이게 여기 코너도 많고 이게 방지턱도 많잖아요. 이런 때는 이제 에어쇼바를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한번 타면 아주 쾌적하다. 에어쇼바 스위치도 여기다가 다시 작업을 했어요. 에어쇼바 스위치도 여기다 작업을 해가지고 좀 더 편하게 조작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이렇게 코너들이 많기 때문에 코너도 즐기면서 우측에 이제 강풍경도 즐기면서 달릴 수 있는 일석이조의 코스가 되겠네요. 여기 가깝죠? 양평에서 가깝죠? 멀지 않아요.
제 뒤에 포스 봐라, 저. 진짜 시꺼멓다, 쟤. 진짜 시꺼매. 그냥 스페셜보다 더 시꺼먼 것 같아요. 색깔이 아마 제가 물어보진 않았는데 아마 저 색깔이 그냥 순정 블랙이 아니고 뭔가 더 진한 다크 블랙 같아. 신선봉 터널. 예, 신선봉. 아, 시원하다. 예, 청평 쪽으로 가서 쌀국수 한 그릇 먹고 이제 다시 유명산 넘어서 복귀하는 걸로. 예, 알찬 코스죠, 굉장히. 주말이나 휴일 내지는 평일날 시간이 없을 때, 요 정도 코스 딱 돌면, 한 3시간 반? 밥 먹는 시간까지 한 3시간 반에서 4시간 코스 잡으면 아주 알차게 탈 수 있는 코스 같아서, 영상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 네, 제가 자꾸 루트에 대해서 이것저것 얘기를 하는데, 루트에 관련된 영상도 올리고, 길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죠. 예, 내비를 찍으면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으면 내비 찍으면 다 알려주잖아요. 근데 어디를 갈까 이제 고민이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제 제 영상 보시면, 아, 그래, 거기 한번 가보자, 뭐 그런
아까 거기가 4차원 또 프로필 사진 찍은데요.
찍먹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 영상 보면서 아, 그래, 저기 있었지, 뭐, 아, 저기 한번 갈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에 도움이 될 수 있잖아요. 제가 가는 길이 뭐 대단해서 올리는 게 아니고 약간 그런 의미도 있어요. 이 요맘때 이제 제가 지금 요 코스 이렇게 딱 돌면은, 너무 좋죠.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만큼 좋아요. 이제 뭐 굳이 할리 데이비슨이 아니더라도 이제 바이크를 타면 약간 자아도취돼서 시작을 해요. 바이크를 타면. 예, 누구나 그럴 거예요 아마. 아, 나 폼 좀 나는데 막 이러면서 아침에 나온단 말이에요. 예, 이제 한 7, 8시간 타고 이제 집으로 복귀할 때 되면 이제 무아지경 상태에 들어갑니다. 더 이상 이제 자아도취가 아니고 무아지경, 바이크하고 나하고 한 몸이 돼. 무아지경이 돼가지고 집으로 복귀한다. 약간 자기 맛을 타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 제가 나중에 이제 동호회의 이점하고 뭐 단점 이런 것도 한번 얘기해 볼 건데, 예, 그 자아도취 <laughs> 전부 다 이제 자기 잘난 맛에 타잖아요. 예, 좋은 얘기, 좀 유식한 말로 나르시즘, 예, 나르시즘의 극치란 말이에요, 이게 바이크라는 취미가. 근데 할리는 더해. 이게 얼마나 자기 주장들이 강하겠어요. 얼마나 자기 주장이 강하고 얼마나 개성들이 독특하겠어요. 한 40년, 최하 50년, 60년 동안 살아오시는 분들인데 그냥 이 트러블이 없을 수가 없다. 그런 걸 감안하고 동호회를 활동을 해야 된다. 뭐 동호회 활동이 뭐 매너 지키고 예의 지키고 뭐 그런 거는 당연한 건데, 그런 당연한 건데 그런 게 힘들어. 근데 하지만 자기하고 잘 맞는 그런 형 동생들을 만날 수 있는 거, 그게 큰 거예요. 예. 자기하고 잘 맞는 형 동생들 잘 사귀면 아주 재밌게 바이크 라이프를 또 즐길 수 있습니다. 예. 예, 동호회에서 상처받았다. 어? 아, 갔더니 막 나를 따시키더라. 왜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어? 본인들도 본인 자신을 생각해야 돼. 나한테 저 사람들이 왜 저러지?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못 보니까, 자기를 모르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가 몰라. 어? 남들이 자기를 알아주길 바라면 안 되지. 동호회 뭐 무조건 들지 마세요, 이런 얘기 하는 거는 아니에요. 동호회는 일단 들고 사람도 만나보고 사귀어보고, 아까 제가 얘기한 그런 사람들 종류는 당연히 깔고 들어가는 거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웬일로 문을 닫았어 여기. 어? 예.
멋진데? 멋져. 제가 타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청평 쌀국수가 문을 닫아가지고 양평 쌀국수, 문호리 쌀국수. 근데 한번 먹기로 한 건 또 먹어야 돼요, 성격상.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나란히 대놓고 문호리 쌀국수 갑니다. 여기에다 왜 주차를 못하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자갈이에요. 네. 바닥이 자갈이라 한번 들어가면 뺄 수가 없어, 할리는.
왜 이래?
아니 진짜 아니야, 띄워주는 게 아니라 진짜 올리는 거야.
1원 남경호 1원 보냈어.
남경호 나는 그냥 입금 완료했습니다 거짓말 쳤고 남경호가 1원을 보냈대. 1원.
그냥 알아서.